아, 오케이. 아, 그래, 나 이거 핸드폰 갖고 나야지. 아, 핸드폰 넣고 이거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내가 써야 되나? 어. 이거 혹시 잠금장치 되어 있는 거 아니지? 응. 아, 그러고 보니까 굿즈, 굿즈 잘 접했어요? 아, 좀 갑작스럽게 진행을 해가지고 만족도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더 이쁘게 잘 준비할게요. 아, 다들 내, 내가 이렇게 보니까 뭐 저번에 부산의 악몽이 떠오른다 그러면서 <laughs> 수량 가지고 뭐 이러쿵 저러쿵 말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수량 괜찮았어요? 네. 다행이다. 그래도 오늘은 불만족스러운 뭐 얘기는 크게 들리지 않는 것 같네요. 내가 지영군 있을 때 사실 이거를 플레이를 했어야 되나 싶긴 한데 플레이라기보다 어느 한 사진을 띄워드릴 텐데.